We are heroes tonight. We will fly above the sky. We
사이삼일 선수 추천 좀 궁금해, 여러분들? 궁금해? 궁금하면 지금 바로 알려줄게. 원창연식 사이삼일 선수 추천? 한번 알려줘? 강추 알려줘? 알았어, 여러분들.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난 바로 하지. 알았어. 요즘 많은 분들이 사이삼일을 쓰고 계십니다. 요거를 많이 쓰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바로 유화각 뽑을게. 바로 여러분들이 또 선수 추천을 궁금해 하시는데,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유화각 사이삼일 포지션별 선수 추천. 일단은 이거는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는 게 좋아요. 참고만 하시고, 일단 유화각 나왔고 참고만 하시고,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스트라이커부터 보도록 할게요. 스트라이커는 제가 봤을 때는, 제가 썼을 때 개인적으로 일 티어급은 일단 십구 토티 날고, 일단은 얘를 비빌 수 있는 선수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일단은 사이삼일에서는 원톱에. 사이삼일에서의 원톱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사이삼일이 기본적으로 좀 답답하잖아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쓰, 쓰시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사이삼일을 답답하다고 느껴. 답답하다고 느낀단 말이야. 그러기 때문에 원톱에 바로바로 좀 침투를 적극적으로 해주는 애가 저는 좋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침투 움직임 부분도 있고, 뭐 결정력, 몸싸움, 헤더, 전체적인 모든 부분을 따졌을 때 호날두를 따라갈 만한 선수는 없어요. 기본적으로. 진짜 일단은. 그 두 번째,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십구 토티 호날두가 호날두를 못 쓴다면 저는 이 티어는 티티 크레스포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호나우두도 왜 호돈이 없냐고 많은 분들 좀 궁금해 하실 텐데, 호돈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원톱에 쓰면은 받으러 내려와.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사이삼일이 좀 답답한데, 물론 내려오기 때문에 지공은 좋지. 근데 가뜩이나 내려와서 답답한데, 가뜩이나 포지션 자체가 답답한데 또 내려오니까 너무 답답해. 그래서 공미에서 볼을 딱 잡아서 딱 돌아섰을 때 바로 침투해주는 애들이 있거든. 뭐 크포나 호날두 같이. 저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좀 선호해요. 개인적으로 호 크레스포가 괜찮은 게 일단은 헤더도 일단 당연히 헤더 당연히 좋고, 거기에 밸런스도 좀 갖추다 보니까 뭐 밀리지 않고 또 왼발 슛도 괜찮은. 저는 그래서 차라리 만약에 십구 토티 날두를 쓸 수 없다면 이 티어는 저는 크레스포라고 봅니다. 그래서 삼 티어까지 좀 정리를 해드리면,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개가 끝인 것 같아요. 거기에 뭐 이 밑에 급은 다 밑, 밑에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밑에는 삼 티어부터는 다 비슷한 것 같아. 여기에 뭐 티티 호날두가 들어갈 수 있겠고, 뭐 호돈이 들어갈 수 있겠고, 물론 티티 날두도 좋아요. 티티 날두도 물론 좋아. 만약에 여기서 삼 티어급으로 했을 때 티티 날두 vs 티티 호돈을 둘 중에 한 명 누굴 쓸 거면 저라면 티티 날두를 선택을 합니다. 왜냐면 움직임 때문에. 삼 tier급이 거의 티티 날두, 티티 호돈 정도가 될 거예요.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. 근데 이 둘 중에 한 명을 선택을 하자면 저는 티티 날두를 선택을 해요. 움직임 때문에. 확실히 역습형은 날두고 지공력은 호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 기준이에요. 그냥 제 기준. 사이삼일을 쓰는 제 기준. 그냥 내가 기본적으로 느끼는 거. 여러분들하고 저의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. 이 tier의 크포가 아니고 호돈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그냥 저하고 의견이 다른 거지, 느끼는 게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솔직히 십구 토티 날도가 없고 톱에 크레스포, 날두, 호돈 셋 중에 한 명을 써야 된다 하면은 저는 크레스포를 쓸 것 같아요. 거기에 크레스포도 없고 십구 토티 호날두도 없어. 근데 공격수에 티티 날두하고 티티 호돈을 써야 돼. 그러면 저는 티티 호날두를 써요. 움직임 때문에. 둘 다 써봤는데 호돈을 썼을 때 사이삼일 쓰면 저는 답답하더라고. 너무 내려오니까. 가뜩이나 내려앉는 수비에 미드필더 많기 때문에 가뜩이나 수비적인 포메이션인데 호돈까지 내려와 버리, 버리니까 오히려 공격이 더 안 되고 답답해. 근데 그나마 호날두를 쓰니까 침투를 해주니까 수비를 계속 끌고 가. 그러다 보니까 미드필더들이 좀 더 그 호날두가 끌고 들어가는 수비가 있다 보니까 공간이 그만큼 생기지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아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제 그 승리 경기나 대회하는 영상 보면 아실 텐데 저는 원톱에 그 사이삼일이 이렇게 공미가 볼을 잡고 원톱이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공미가 볼을 잡으면 이렇게 원톱이 이렇게 침투를 해주거든. 저는 이런 상황에서 제트더블유를 좀 많이 넣어요, 일부러. 공간이 났을 때 제트더블유 많이 넣거든. 그래서 제가 넓은 지역을 해놓은 것도 이런 상황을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. 워낙 답답한 전술이기 때문에 조금 이 넓은 지역과 뒤에서 침투를 걸어놓으면서 볼을 주지 않더라도, 물론 공간이 났을 때 볼을 주지만 주지 않더라도 수비를 계속 끌고 가게 만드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요. 자연스럽게 수비 라인은 내려가고 우리 미드필더진은 좀 더 끌고 들어가는 수비가 있으니까 원활하게 편안하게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많은 분들이 아구에로는 왜 없냐, 움직임은 최강인데 라고 하시는데 사이삼일 기준으로는 물론 침투는 정말 좋아요. 침투 자체만 보면 따라갈 수 있는 선수가 거의 없어요. 움직임만으로는. 움직임이 아구에로는 진짜 똑똑하거든. 근데 헤더가 아쉽죠. 이 부분 때문에 아구에로는 배제를 시킨 거야. 아구에로는 오히려 사이삼일 원톱보다는 사삼삼이라든지 조금 더 침투형에 좀 괜찮아. 침투형. 조금 더 공격수가 많은 투톱이라든지. 그래서 아쉬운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안 쓰는 거고, 뭐 요런 애들이 있겠네요. 기본적으로 저는 일단 얘네 두 명이 가장 좋다고 봐요. 저는 사이삼일. 어, 사이삼일 기준, 전 사이삼일 기준이니까. 크레스포가 뭐 요즘 많이 안 쓰이죠. 여러분, 호날두 때문에. 근데 얘도 한 오 카 정도 쓰면은 스탯 진짜 좋아요. 급여 십팔에 백팔십사, 칠십팔, 보통 약발 사에 예감, 파워헤더 갖고 있지, 속가, 뭐, 다 괜찮아.
헤더 좋지, 몸싸움 좋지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크포가 이 tier라고 봅니다. 그 다음 공미. 공미 부분도 가장 중요해요. 근데 저는 일단은 일 tier급은 일단 굴리트가 들어가겠죠? 굴리트하고 저는 요즘 느끼는 게 호나우두. 이 두 명이 공미에서 나란히 일 tier일 것 같아. 누구 한 명을 뽑기란 조금 아쉬울 것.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들이 일 tier라고 봅니다. 공미에서는. 얘네 두 명만 일 tier, 일, 같은 급이라고 봐요. 그 다음 거의 이 tier로 가면은 이제 십구 토덕. 여기에 포그바도 들어갈 만합니다. 근데 포그바가 사실 조금 중미 성향을 띠는 건 맞는데 그래도 공미에 섰을 때 좋긴 합니다. 예, 그래도. 이제 딩요, 호나우지뉴는 사실 삼 tier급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물론 이 가격인데 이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래도 옛날에는 솔직히 이 tier급으로 갔는데 이제는 이제 삼 tier급으로는 이제 농지뉴가 되겠네요. 호나우지뉴 정도. 근데 일단은 얘네 세 명이 가장 커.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세 명이 가장 좋습니다. 공미 호돈 시즌은 솔직히 농협 써도 되고 티티 써도 돼요. 근데 티티가 그래도 지금 기준으로 어차피 뭐 슈커버 패치가 안 됐으니까 지금은 티티 호돈이 좀 더 낫긴 하지. 급여도 그렇고. 네드베드? 네드베드가 만약에 들어갈 거면 삼 tier 정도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네드베드는 중미 쪽에 좀 가까워서 거의 이 tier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점 오 tier가 포그바 정도가 될 것 같아. 그 다음 밑에 삼 tier는 밑에 호나우지뉴 뭐 등등등등 그런 느낌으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. 뭐 일 점 오 tier의 덕배가 되고 이 tier의 포그바가 되고 어찌됐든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네 세 명이 가장 좋다는 거. 그 스타일에 따라 좀 선택을 하면 돼. 예를 들어서 나는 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다 하면은 뭐 굴리트고 헤덩, 헤딩이나 거기에 호돈을 공미로 쓰면은 이제 조금 더 침투를 더 많이 해주고 공격수처럼 쓸 수 있어. 조금 더. 대신 굴리트보단 밸런스가 떨어지기 때문에 밸런스라는 게 그 스탯 밸런스가 아니고 수비력, 공격력, 전체적인 공미 밸런스를 말씀해드린 거예요. 그게 좀 떨어지지. 대신 공격적으로 침투해서 조금 막 골 넣고 드리블하고 이런 데는 굴리트보다 호돈이 더 나아. 제트디도 그렇고. 제트디도 굴리트도 물론 좋은데 호나우두가 제트디가 거의 더 좋은 것 같아. 거기에 이제 덕배가 들어가는 거지. 이제 덕배가 왜 일 점 오 tier냐면 패싱 부분은 덕배가 더 좋아요. 근데 피파에서 사이삼일 기준 피파에서 공미는 패싱보다는 침투해서 골을 넣어주는 선수가 더 사랑을 많이 받아. 패스보다는 공미가. 어, 실제 축구에서는 공미가 패스 많이 해주고 막 이러잖아. 막 지단처럼 옛날에 외질이나 이런 애 저 공격형 미드필더 보고 막 패싱해주고 이러잖아. 근데 피파는 좀 달라. 그런 스타일보다는 공미는 확실히 좀 침투해서 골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좋지. 그러다 보니까 덕배는 패싱이나 뭐 제트디 당연히 좋죠, 중거리. 하지만 이제 침투해서 골을 넣는 스타일에서는 굴리트가 호돈한테 밀리다 보니까 음, 요런 케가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.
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는 뭐 두 명 정도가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일 tier급은 저는 비에이라 푸티라고 봅니다. 이 두 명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요. 뭐 중거리 슛 능력, 그 수비, 수비력, 몸싸움, 장악력, 전체적으로 푸티 비에이라가 가장 좋아요. 푸티 비에이라가. 일단 일 tier는 얘네인 것 같아. 씨디엠에서는. 저는 그래요. 이건 제 주관이니까. 비에이라는 시즌 무관 일 tier야. 저는 개인적으로 뭐 농협이냐 티티냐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농협을 많이 씁니다. 농협을 써요, 저는. 그거는 뭐 여러분들 차이니까. 비에이라 푸티도 근데 일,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제가 써서 일 tier라는 게 아니고 얘네가 일 tier일 수밖에 없어, 지금. 어느 포메이션, 포메이션이 바뀌어도. 어, 어쩔 수가 없어. 그렇잖아, 여러분들. 얘네가 일 tier일 수밖에 없어. 이게 사이삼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써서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할 거야. 그 정도로 가장 좋은 선수들이지. 근데 수비형 미드필더는 뭐 사실 거의 대부분 비슷한 것 같아. 여기에 뭐 발락도 있고, 발락도 괜찮잖아. 일 tier급은 푸티 비에이라 느낌이 가장 강하고, 개인적으로 이 tier는 저는 발락이나, 일단 발락은 괜찮아 진짜로. 발락도 좀 묵직하니 괜찮은 면이 있어요. 발락 조금 둔하긴 해요. 조금 둔하긴 한데 그래도 수비형 미드필더로 놨을 때 확실한 파괴력이 있긴 하지. 응. 묵직하니 파워헤드도 갖고 있고. 굴리트는 제외예요. 발락 괜찮은 것 같고, 솔직히 근데 이, 이 밑에는 솔직히 다 비슷한 것 같아. 그러니까 푸티비에이라가 조금 확실히 좋은 선수고, 그 밑에 뭐 예, 예를 들어 뭐 발락이라든지 뭐 산시스 뭐 이런 애들도 있잖아. 산시스, 뭐 마르셀루, 뭐 지금 봤던 발락, 엠레찬, 라비오 되게 많아, 수비형 미드필더는. 음, 뭐 레이카르트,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다 비슷한 것 같아. 뭐 로드웰, 굴리트는 당연히 일 tier죠. 근데 솔직히 다 비슷해요. 사이삼일 선수 추천했을 때는 얘네 둘 밑으로는 저는 다 비슷한 것 같아. 발락이 그나마 일 점 오 tier 정도로 들어갈 수 있다고 본다면 나머지 이 밑으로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. 그렇게 될 것 같아요, 수비형 미드필더는.